터지네. 아, 이거 총으로도 깨도 되는구나. 좋아. 일단 터를 여기서 잡고 63빌딩을 한번 지어보자. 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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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얍. 이쯤 왔으면 됐겠지? 이쯤 와서 이제 벽돌로 63빌딩이니까 2, 2로 벽 쌓고 2, 2는 너무 작지 않냐? 아, 이건 너무 큰가 또 그럼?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여섯? 네, 6, 6으로 하자. 6, 2 하고 이제 위로 졸라 쌓는 거지. <laughs> 너무 스케일을 크게 벌린 게 아닐까 싶기도 해. <laughs> 같이 할 사람을 구하는 게 나았을지도. 이런 게 다 짓는 연습인 거지. 짓는 연습이 될 수 있을까 이게? 야, 아직 이제 한 3층인데 벽돌이 모자라는 것 같은데. 벽돌 수급을 또 어디서 하냐? 아! 일단 이걸로 다 지어보자. 중간부터 색깔이 바뀌면 좀 안 이쁠 것 같긴 한데. 일단 이걸로 최대한 높게 가보자고. 지금까지 모아뒀던 약 2000개에 가까운 이걸로. 원래 벽 빨리 지으라고 연습한 것 같지만은 <laughs> 하라는 연습은 하고 이런 건 하고 있다는 게 조금 점점 노하우가 느는 것 같지 않아? 철도 다 떨어졌어. 이건 이제부터 나무다. 아, 이거 꾹 누르고 있으면 지어지는구나. 일부러 다 클릭해야 되는 줄 알았네. 근데 이런 실수가 나오네. 얍. 지금 다 썼어. 야, 그렇게 안 높은데? 생각보다? 아, 일단 재료를 다시 수급해야 되니까 이 주변에 있는 걸 모조리 털어버리자. 재료 많이 모인다. 차가 한 대 필요할 것 같긴 해. 게임은 많이 들어갔지.
에이스? 크래커? 뭐 그런 느낌이지. 아, 근데 이거 또 언제 다 올라가냐? 너무 크게 지었어. 후회스럽다. 크네. 많이 크네, 이거. 많이, 많이 크다, 이거, 생각보다. 창문은 한쪽에만 만든다. 이게 건설 철학이야. 나름 연습이 되는 것 같기도 하고. 아닌가? 안 되고 있나? 연습이? 여기까지만 짓고 이제 이 위를 옥상을 꾸미자. 여기는 옥상으로. 아닌가? 한 칸 더 위로 올릴 수 있나? 아니, 안 될 것 같아. 여기를 옥상으로 만들어야 돼. 좋아. 빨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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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라. 우와 씨, 안 돼. <laughs> 수리해야 돼. 수리 어떻게 하지 이거? 부시고 다시 해야 되나? 맞아, 옥상이니까 아무나 또 못 들어오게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이제 문을 달아놓는 거지. 오, 나쁘지 않아. 오, 야, 좋은데? 점프대를 만드는 게 좀 더 효율적일지도 몰라. 야, 나름 view 좋아. 다 보여. View 좋은데. 가자. 오, 지리는데. 이야, 사이즈 봐. 미쳤다. 우와. <laughs> 요. 아, 창문 안 달았네. 아, 창문 달아야 돼. 아, 창문 달러 가자. 어차피 view가 좋아도 돼. 원래 실전에서는 이만큼 못 만들거든. 실전에서 <laughs> 이만큼 만들면은 그냥 바로 그냥 RPG 날라와서 그냥 건물 망해. 그냥 이제 건축하는 거 연습할 겸 하는 건데. 아, 이렇게 또 이쁘면은, 아, 안 되는데. 이렇게 이쁘면은.
여기가 이제 옥상이잖아. 옥상은 이제 또 스카이 라운지 할까? 별론가? 그 전망대 오지잖아. 어썸. 저기 뛰어다니는 야생동물들이 보여? 아, 막상 다 만들고 나니까 너무 뿌듯해. 다시 한번 보자고. 오, 씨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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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서워. 여의도 한강뷰. 크, 지린다. 미쳤다, 미쳤어. 졸라 이쁘잖아. 생각보다 개잘 만들었는데? 와우. 이게 어떻게 짓더라? 이게, 아, 이걸 짓고, 그래, 이렇게 짓더라고, 고인물들이. 이렇게 깔고, 이렇게 타고, 올라가면서 바닥에 이렇게 한 칸. 하고, 이제, 올라가면서 바닥에 한 칸. 된다, 된다, 된다. 좀 너무 올라왔다. 만족해, 만족해. 아, 근데 이거, 아, 화면 UI 못 가리나? 화면 인터 이거 가리고 싶은데, 한번. 아, 졸라 이쁜데, 진짜. 터트리기 아깝다. 아. 하지만 이젠 보내줄 때지. 설마 벽돌이라서 한 번에 안 부서지는 거 아니겠지? 그럼 야, 졸라 곤란한데. 안 터지는 거 아니야? 안 터지면 진짜 애매하게 되는데. view에 방해된다. 처단이다.
이거 안 부서져, 이거? 어, 사라졌다. 아, 감개무량하고. 이거 사거리 멀다고 안 터지지 않겠지? 마지막으로 한번 쫙 보고.
이런 일이 일어날 것 같은 조짐을 느꼈지.
터뜨린다.
장비를 정지합니다.
3, 2, 1.
정지하겠습니다. 안 되잖아. 정지가 안 돼. 정지시킬 수가 없어. 안 돼. 안 돼!
5. 안녕. 잘가 내 40분아.